디즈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맞춰서 입고 가거든요, 여기 스타일이.
응.
뭐 할 거예요, 다들?
근데 티셔츠 검은 거 할 거야, 하얀 거 할 거예요?
하얀 거.
그래, 하얀 거 하겠어.
응, 하는 거예요.
뭐 고를까? 아, 나 너무 귀여운데?
나는
나 얘 할까?
언니들 먼저 골라요.
이게 레몬 아니야?
레몬인 것 같아.
<laughs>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아, 뭐, 뭐, 뭐 하지?
나는
얘 아이오잖아.
나는 나 공룡 할래.
몰라, 난 모르는데.
이거?
응, 아, 저 얘도 귀여워.
맞아.
나 얘 할래, 뚱뚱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나 사실 얘도 하고 싶은데.
나, 나 사실 토끼 하고 싶어.
토끼야, 토끼. 토끼요.
뭐하지? 토끼 가지고 있어, 저거.
너무 귀여워.
나 공룡 할래.
공룡? 그럼 난 이거. 네? 아, 레몬 할까? 아, 물방울 할까? 아.
귀여워.
어떡하지?
이거 붙입시다.
헉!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얘 하나만 하고 싶은데?
귀여워. 우리 이거 붙이고 디즈니랜드 갈 거, 아, 디즈니씨 갈 거예요. 우리 이거 붙이고 디즈니씨 갈 거야.
어, 갑자기 두 번 만에 마스터가 됐어.
어, 차려, 가게.
<laughs> 가지고 오세요. 붙여드릴게요.
다 왼쪽에 했죠?
어, 네, 맞아요.
네, 저 포켓이 왼쪽에 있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laughs> 내가 제일 물집 잡혀 있는 거 손에? 어? 손에 물집 잡혀 있는 거 아니야? 빨리 입어요, 우리 내일. 스카프 같은 거 하나 하고 싶다, 나. 이거 화사한데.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대박. 이거 디카, 디카가 장난이 아니다, 진짜. 와, 플로이 에어팟을 사러 왔습니다. 어? 엄청 커요. 밑에 있을걸, 에어팟은 아마? 액세서리랑?
예쁘다.
그쵸?
핸드폰도 사고 싶어.
갑자기 핸드폰 사고 싶대요.
여기 와주셨나요?
응. 그때 핸드폰 액정도 나가가지고 여기서 케이스 사고 별거 다 샀잖아. 나 여기서 이십만 원 썼어.
그때, 그때 진짜 많이 쓰네요.
응. 그때 카드값이 밀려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요.
아, 맞아요. 못 그만두고 일하고 있죠.
음, 착샷을 한번
착샷이 중요해요. 네, 착샷이 중요합니다.
어울리면 안 살 거예요. 아, 어울리면, 안 어울리면.
우와.
우와.
아이고.
Yay! You connect it and play some music using a speaker.
와. 우와.
Just put AirPods on your ear.
응. 해봐, 껴봐봐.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요.
이 와중에 노래 고르는. 노래 고르고요.
귀, 귀 까봐, 귀 까봐. 어, 어울리네, 어울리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돈 많으시네요.
이제 전 재산 없어요.
천엔 있나요? <laughs> 그러면, 음. 음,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
사요. 사고 싶으면 사야죠. <laughs> 저처럼.
기분이 많이 좋은 클로이. <laughs> 그거 언제 쓸 거예요?
그거요? 몰라. 지금 아껴 써야 될 판이야.
싹쓸이. 성, 아, 여기 약간 명동보다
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거기, 거기. 홍대 약간 그런 느낌. 응. 어, 맞아, 맞아.
거기 까먹었어.
돈 쓰러 갑니다.
애기가 너무 귀여워, 애기가.
어, 귀여워. 아니네. 이건 진짜 대실패다. 실패인데 마음에 들어. 얘는 진짜 대성공. 대성공. 이거는 tokyo 키디랜드에서 산 프린터?
와. 검은색 생겼어. 고기를 잘 굽는 탱이가 구워준대요.
엄청 커. 응. 나도 먹어야 돼. 네. 당연하죠. <laughs>
저거 레드부터.
짱 많아. 이건 모짜렐라 치즈. 클로이의 에어팟 개봉기. 일단 인증샷을 먼저 찍습니다.
돈 쓰는 거 행복해요.
그거 뜯어야 될걸? 비닐을?
너무 아까워서 못 듣겠어.
어, 진짜 잘 맞는다, 초점.
진짜 칼걸.
대박. 귀여워.
귀여운 인형 같아. 이게 뭐가 들어있지? 증가랑 설명서. 를 뜯어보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예쁘다. 어떻게 이거 기스날 것 같아.
대박.
영롱하다. 어, 진짜 새거 느낌 나.
대박. 착샷, 착샷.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이게 어울리지 않았다면 안 샀을 클로이.
어울리지 않아도 샀을 거예요.
<laughs>
사백만 줘요.
뭐야? 응, 느낌적인 느낌.
근데 이거 다 있었잖아요.
어, 있었나?
원래 있었는데 이거?
나 못 봤는데?
아 진짜요? 거기도 다 있었네?
헐, 나 이거 살까? 이 계란?
계란. 선생님, 제 밥 나눠줄게요.
빡친다.
같이 먹어요.
정말 빡친다.
우리 왜 아무도 이거 못 봤어? 밥 시킬래요? 아니면?
아니요.